왜 이렇게 됐습니까? 다 우리 잘못입니다. 국민이 레드카드를 꺼내기 전에 우리부터 반성하고 변해야 합니다. 지금 국민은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과감한 변화, 진지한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난 2년간 하던 그대로 안주한다면 성난 민심 앞에 과연 그것이 통하겠습니까? 국민의 무서운 불신과 분노, 이걸 알아듣지 못하고 이걸 무겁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이대로 간다면 내년 총선은 정말 어려워집니다. 내년 총선에서 진다면, 다수당이 되지 못한다면 우리가 무슨 수로 박근혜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당의 변화와 혁신을 위해 원내대표에 출마했습니다. 지금은 평시가 아니라 비상한 위기입니다. 비상한 위기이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를 총선 승리의 도구로 써주십시오. 확실한 변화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고 이 위기를 정면으로 돌파하고 의원님 여러분께 총선 승리를 바칠 것을 약속드립니다. 과감하고 확실한 변화, 이 길만이 당도 살고 대통령도 사는 윈윈의 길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되면 원유철 후보님과 함께 당 정책의 변화를 이끌겠습니다. 지금 국민의 고통과 분노는 상당 부분 정책 때문입니다. 고통받는 국민에게 우리 새누리당이 여러분의 편이라는 확신을 드릴 수 있도록 당이 민생정책을 주도해서 바로 총선 준비에 들어가겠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정책위원회를 대폭 확대 개편하겠습니다. 필요하다면 청와대와 정부를 끈질기게 설득하겠습니다. 야당도 거부할 수 없는 민생정책을 만들어서 야당과 신뢰를 바탕으로 협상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저를 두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거는 저를 몰라서 하는 소리입니다. 저에 대한 걱정이 기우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만큼 사심 없이 대통령의 성공을 바라는 사람도 없다고 감히 자부합니다. 저 개인의 욕심만 생각했다면 저도 쉬운 길을 걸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저는 친박이란 말이 생기기 전부터 친박이었습니다. 우리 김무성 대표님, 서청원 최고위원님과 함께 고생하면서 지난 15년 동안 같은 길을 걸어왔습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제일 힘들 때 그 옆에 있었습니다. 대통령께서 잘 되셨을 때는 그 자리를 비워드렸습니다. 2004년과 2005년 당이 존망의 위기에 처했을 때, 또 2007년 그 치열했던 경선 때 저는 흔들림 없이 그분의 옆을 지켰습니다. 2011년에는 존경하는 나경원, 남경필, 원희룡 동지들과 함께 5개월 만에 최고위원직을 던지고 박근혜 비대위를 탄생시켜 총선과 대선 승리의 밀알이 되었습니다.
저는 대통령께 한결같이 그 자리를 지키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와 같은 존재가 되고 싶습니다. 지금 대통령께서 어렵습니다. 제가 돕겠습니다. 제가 옳은 방법으로 돕겠습니다. 오늘 의원님 여러분의 선택으로 의원님들의 원내대표로서 대통령 가까이에 가겠습니다. 민심을 그대로 전달하고 올바른 길, 올바른 대안을 제시하고 대통령과 정부를 설득하겠습니다. 정책, 인사, 소통의 과감한 변화로 대통령과 당과 정부가 다시 성공하는 길로 가도록 제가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오늘 경선을 전 국민이 보고 계십니다. 새누리당의 새로운 기대, 새 희망을 걸어도 되겠느냐? 오늘의 선거 결과로 국민은 판단하실 겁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대통령을 진정으로 위하는 길이고 이 나라를 진정으로 위하는 길인지 제가 온몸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의원님 여러분의 압도적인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